오늘 훈련은 요름훈련 성과도 테스트할 겸 코스 5회전 20km 각자 페이스주로 흡서해. 며칠 사이 기온이 영 해 뜨는 시간이 0도 달라져 푸카에 요서신디 캄캄하오다. 빈 오람지 커연게 다행히도 그천 훈련하기 막 좋구다. 어상어상 걸은 출발 지점으로 감수다. 다 고치 코스 1회전 워밍업 조깅 햄수다. 비도 그치고 기온도 산도로 커연 뛰기 좋은 게 맛이. 오늘 전빵지긴 정순경옥 언닌디 영천 오라방은 무사 그디강고치 이섬수과.
걸어팀.
병효 오라방 구짝 고수반 오라방 덜광고치 띄엄신게 맛이.
그죠?
철기 오라방은 오늘도 아더리영 고치 띄엄신기에 보기 좋수다.
다들 편안하게 뛰는 거 보난 덥다 덥다 허멍 훈련한 보람이 보이는 거 담수다. 어젯밤이 비완 주로 질퍽질퍽 허카부된 해신디 뭔지도 안나고 막 좋수다에.
네.
환희 고라방 잘도 오랜만이우다. 오늘 기온은 산도로 커연 훈련하기 막 좋수다.
성찬 오라방 하팅. 수연 언니형 영철 오라방도 기분 좋게 마지막 회전 햄신게. 정혜 언니 새내기 대형 오라방 끝고지 리드허연 훈련 못 참고 나에. 창호 오라방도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꼬레비로 전국 오라방 들어옴수다. 오늘 식산 재고 오라방 똘똘한 맛 기분 좋템 푸짐하게 삼수다. 고마워이.
제마크 회원님 덕분에 우리 예식을 잘 무사히 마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건배 제의는 요즘 마라톤 열정을 가지고 제일 열심히 하고 나란히 발전하는 우리 김병우 군에게 이제 부탁드리고, 사실은 내가 이 보쌈을 병우 책상에만 놓으려고 했는데 병유가 이거 사는 겁니다. 이 보쌈. 자, 건배 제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
야, 영광이다. 영광이다.
야, 병우야 밥 사라.
제마클.
오늘 수고들 했수다. 아침 존약으로 써넘허연 곧불 걸리기 좋은 시기우다. 컨디션 관리 잘 허영 목요일날 봐에.